수많은 사람들이 걷는 길, 그러나 이 고수의 발걸음은 조금 다르답니다. 신중히 내딛는 걸음, 그리고 조금 멀어도 목표한 곳은 포기하지 않고 가는 인내심, 그런 걸음, 그런 하루가 모여서 바로 이 고수를 만들어냈다는데요. 꾸준히 내디디는 한 걸음, 그 걸음을 걷는 고수 현장 찾아갑니다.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이곳은 고수의 음식을 먹기 위한 사람들로 식사 시간만 되면 북적북적 정신없이 붐빈다는데요. 모락모락 손님 발길 사로잡은 음식의 정체는 이열치열 뜨끈한 탕?
온기가 떨어질 때 여기 꼭 먹으러 옵니다.
보양식의 끝판왕입니다. 최고!
선생님, 뭐 드시러 오신 거예요?
흑염소가 들어간 흑염소탕 먹으러 왔습니다.
무더위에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한다는 떠오르는 보양식 흑염소탕이랍니다.
여러분의 보양식을 책임지겠습니다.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잡은 남우성 고수입니다. 고수표 보양식을 맛보고자 찾아온 손님들이 찾은 것은 바로 고수의 비밀로 푹 끓여낸 흑염소탕. 어떤 맛일지 궁금해지는데요. 무더위에도 호호 불며 먹는 흑염소탕의 맛은 어떤가요?
어, 제가 딴 데 먹고 사는데 여기에 소문도 와서 먹는데 짱이에요, 짱.
기력이 떨어질 때 여기 와서 이거 먹고 아주 그냥 팔팔합니다. 아주 그냥.
아주 담백하고요. 냄새도 안 나고 구수하고 영양 보충 아주 만땅입니다.
맛의 비밀을 파헤쳐볼 시간. 고수를 따라 주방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탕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지금 손질하고 있는데요. 부추, 대파, 느타리, 토란 뭐 다양하게 식재료들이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재료를 많이 넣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육수에 숨겨진 비결은?
왜 되게 진해 보이는데 뭐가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뭐 생강, 구기자, 당귀, 황기 등 다양한 스물네 가지 한약재를 넣고 또 저희만의 비법 소스를 넣어가지고 대중적인 음식으로 만들기 좀 많이 했습니다.
흑염소 특유의 잡내를 잡고자 노력했다는 육수와 맛은 물론 식감까지 생각해 고기는 따로 한번 삶아준다는데요.
염소탕에 나가는 앞다리 부분인데요. 이 부위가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런 맛을 좀 갖고 있거든요. 염소 진짜! 네!
탕 고기는 결에 맞춰 찢어서 준비한답니다.
칼이나 기계로 하지 않은 이유가 결대로 하지 않으면은 식감이 질길 수도 있어서 일일이 저희가 손으로 다 일일이 찢어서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엄청 걸린 만큼 맛도 그만큼 맛있다고 보장드립니다, 저희는.
고기 손질이 끝나자 뚝배기에 각종 재료를 넣고 손님 상에 나갈 염소탕을 세팅하는데요. 육수와 재료가 어우러지도록 끓여주면 정성 가득 고수표 흑염소탕이 완성됐습니다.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다는 고수표 염소탕의 맛은요.
아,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보양식으로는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얼큰해가지고 이게 속도 풀리고 고기가 야들야들하니까 좀 더 잘 들어가고요. 요 근래 먹어본 고기 중에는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염소고기 맛봤으면 이제 말아야죠. 손님마다 극찬하는 흑염소탕이 보양에 도움이 될까 궁금해지는데요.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염소고기의 영양적 측면은 논문으로도 밝혀진 바 있습니다. 여기에 맛을 더한 게 바로 고수의 염소탕.
원래는 제가 이 매장에서 주방 실장을 하고 있었는데 대표님과 연이 되어서 재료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는 모습을 보시고 아, 저도 이 일에 좀 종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흑염소 전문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한때 개그맨을 꿈꿨었다는 고수.
뭐 이 사이렌 소리나 자, 음식 나갑니다 이러면서 내면서 즐거워하시고 이렇게 또 웃으면서 좀 하고 있습니다.
재치와 노력, 맛의 조화로 입소문이 났다는데요.
수육 들어왔어요. 네, 수육이요.
탕만큼이나 인기가 많다는 고수표 염소 수육입니다.
배바지 부위인데 흑염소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부위여서 제가 그거를 따로 빼서 만들고 있습니다. 돼지나 소처럼 있는 같은 부위, 수육 부위가 저희도 흑염소에도 있기 때문에 손님들도 이런 대중적인 음식들이 있어야 많이 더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염소 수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흑염소 수육 나왔습니다.
오, 이게 염소 수육인가요? 여느 고기 못지않은 익숙한 비주얼에 친숙함을 느끼고 맛을 보면 기존에 알던 고기와 또 다른 매력에 빠지게 된답니다.
육즙이 정말 찰지고 쫀득쫀득한 게 최고입니다.
음, 이게 수육이 잘못 삶으면 뻑뻑하고 한데 아주 뻑뻑하지 않고 부드럽고 아주 담백합니다.
생소함에 주저했던 이들도 한 번 맛보면 만족하게 만든다는 염소 수육의 매력.
다음 달 초에 출산이어서 몸보신하러 왔어요. 비릴까 걱정인데 전혀 비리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평소에 돼지 수육은 많이 먹어봤는데 염소 수육은 생소하잖아요. 먹어보니까 너무 부드럽고 잡내 없고 너무 좋습니다. 흑염소 먹고 건강하자.
염소탕과는 사뭇 다른 뚝배기의 정체는? 다름 아닌 삼계탕인데요. 모두가 만족하는 식사를 위해 고수가 준비한 배려 메뉴랍니다.
어우, 진하고 시원하다. 제가 이제 단골인데요. 여기에 장점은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있지만 삼계탕도 먹을 수 있고 염소탕도 먹을 수 있고 최고입니다.
맛과 영양을 한 뚝배기에 담아낸 고수의 앞으로의 바람은요.
흑염소라는 메뉴 자체가 어, 일반 서민들한테까지 대중적인 음식이 되고 편하게 사계절 내내 접할 수 있는 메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어, 저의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흑염소 가자! 화이팅!
남우성 고수의 일 퍼센트 비밀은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한 노력입니다.